망한 사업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망한 사업을 살펴보면 비슷한 패턴을 발견할 수 있다. 첫 번째로, 충분한 시장 조사 없이 사업을 시작한 경우 망한다. 시장 수요나 경쟁사들을 파악하지 않으면 어떻게 경쟁할지 모른다. 두 번째는 자금 조달이 부족한 경우. 기업이 확장하거나 대규모 광고를 못할 때 망한다. 제품 개발에 모든 자금을 소모하면 진행이 막히게 된다. 세 번째로는 부적절한 경영진이 있는 경우. 경영진의 경험이나 능력이 부족하면 사업이 망할 수밖에 없다. 사업은 전략적인 의사결정이 필요하다. 네 번째는 마케팅 전략의 부재. 제품이 좋더라도 소비자들이 모르면 시장에서 존재감을 잃게 된다. 올바른 마케팅 전략은 필수적이다. 다섯 번째로는 기술적인 문제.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제품 생산이 원활하지 않다. 기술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섯 번째로는 경쟁사와의 경쟁에서 밀릴 경우. 시장 경쟁자를 고려하지 않으면 경쟁에서 밀리게 된다. 강력한 경쟁자와의 전략을 세워야 한다. 일곱 번째로는 변화에 대한 대비를 못하는 경우. 시대에 맞추지 않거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시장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해야 한다. 여덟 번째로는 고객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우. 소비자들의 의견을 듣지 않으면 제품이나 서비스가 부족하게 된다. 고객의 의견을 중요시해야 한다. 아홉 번째로는 부적절한 인력 관리. 적절한 인력이 없거나 인력이 부실하면 사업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다. 열 번째로는 부적절한 시장 진입 전략. 적절한 시장 진입 전략이 없으면 경쟁에서 밀리게 된다. 시장 조사를 통해 올바른 시장 진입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열한 번째로는 경영의 방향성 부재. 경영진이 공통된 방향을 잡지 못하면 기업이 혼란스러워진다. 인솔력과 방향성이 중요하다. 열두 번째로는 부적절한 혁신 부재. 제품이나 서비스 혁신을 소홀히 하면 시장에서 뒤처지게 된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다. 열세 번째로는 부적절한 위기 대처 능력. 위기 상황에 적절히 대처하지 못하면 사업이 망한다. 위기 관리 능력을 갖춰야 한다. 열네 번째로는 사업 환경에 대한 무지. 시장 동향이나 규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사업 환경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 열다섯 번째로는 사업 모델의 부재. 사업의 핵심인 사업 모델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사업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다. 사업 모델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하다.